자, 발푸르기스의 밤 이벤트 인격과 에고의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부섬은 절쟈, 증돈 인격, 증돈 에고인데 이게 좀 길어요. 그래서 하나씩 천천히 같이 분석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절쟈입니다. 키워드는 침점입니다. 특이할 만한 사항으로는 지키는 검이나 꿰뚫는 검, 깊은 눈물 같은 전용 키워드가 가득히 보인다는 건데 결론부터 얘기해보자면 지키는 검과 꿰뚫는 검은 자buff, 깊은 눈물은 특수 충전, 눈물 벼리기는 상태 변경에 필요한 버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잘 모르겠다면 지키는 검과 꿰뚫는 검은 턴 시작 시 얻는 버프, 깊은 눈물은 스킬을 쓸 때마다 얻는 버프, 눈물 벼리기는 수비 스킬로 얻는 정신력 자해 기믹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이 상태로 분석을 시작해봅시다. 스킬들이 보면 두 개로 나뉘어 있죠. 절쟈는 변신이 가능한 인격입니다. 일단은 이것만 알고 있는 채로 왼쪽의 절쟈를 분석해봅시다. 왼쪽의 절쟈는 가호 상태의 절쟈입니다. 합을 이기거나 피격당하면 상대에게 침잠을 부여하는 더하기 코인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가호 절쟈는 매턴 시작 시 지킨 검을 얻는데 이 상태에서는 방어 레벨 증가와 도발치를 얻습니다. 즉 탱커 인격입니다. 이에 걸맞게 모든 스킬에는 침점에 따라 코인 위력 증가, 지키는 검에 따라 합 위력 증가가 붙어있어요. 이 스킬과 삼 스킬에는 깊은 눈물을 소모해서 피증을 얻는 기믹이 있는데 탱커인 동시에 침점이라는 다소 부족한 딜량의 포지션을 메우기 위한 기믹이라고 보여지네요. 이 상태에서 수비를 쓰면 합 가능 가드를 수행합니다. 깊은 눈물을 얻고 보호막을 얻고 눈물 벼리기를 얻습니다. 그리고 정신력을 깎아먹죠. 눈물 벼리기는 매턴 정신력을 깎아먹는 자가 디버프입니다. 눈물 벼리기를 쌓으면 자연스럽게 정신력이 영 미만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오른쪽의 절쟈로 변합니다. 오른쪽의 절쟈는 절망 상태의 절쟈입니다. 공격할 때마다 침점을 더 많이 부여하는 빼기 코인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절망 절쟈는 매턴 시작 시 꿰뚫는 검을 얻는데 공맵증과 도발치 감소를 얻습니다. 즉 딜러 인격입니다. 이에 걸맞게 모든 스킬에는 침점에 따라 최종 위력 증가가 붙어있고 이 스킬과 삼 스킬에는 깊은 눈물을 소모하고 피증이 붙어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수비를 쓰면 합 가능 반격을 수행합니다. 깊은 눈물을 얻고 눈물 벼리기를 얻죠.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이 지루하고 현학적인 설명은 언제까지 이어지냐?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왼쪽 절쟈, 가호 절쟈는 탱커입니다. 합을 치는 용도로 사용하세요. 탱커로 사용하실 때는 가급적 수비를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더하기 코인 인격들은 정신력이 깎일 때마다 합 안정성도 고점도 낮아지는 거라 눈물 벼리기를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손해고 리스크예요. 오른쪽 절쟈, 절망 절쟈는 딜러입니다. 침점 딜러로 사용하세요. 딜러로 사용하실 때는 첫 세 턴의 수비만 딱딱딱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최대한 빨리 오른쪽 절쟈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냥 눈물 벼리기를 계속 얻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증돈입니다. 키워드는 파열과 침점, 그리고 충전입니다. 무려 트리플 키워드 인격이 되겠습니다. 엥? 눈을 씻고 봐도 충전은 없는데 하실 수 있지만 사랑과 증오가 특수 충전으로 충전 증강 효과를 똑같이 적용받는다고 합니다. 자세한 것은 실험해봐야 되겠지만 이로 인해 파열deck, 침점deck, 충전deck 어디나 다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용 키워드는 사랑과 증오, 매지컬 아르카나, 히스테리인데 복잡하니까 이렇게 생각합시다. 사랑과 증오는 충전으로, 매지컬 아르카나는 삼 스킬 카운트, 히스테리는 신경 끄셔도 좋습니다. 이 상태로 분석을 시작해봅시다. 얘도 왼쪽이랑 오른쪽이 있는데 절쟈처럼 더하기 코인과 빼기 코인을 오가는 인격이라 그렇습니다. 왼쪽은 마법소녀 등장 상태, 오른쪽은 역변, reversed 상태입니다. 저는 편의상 왼쪽을 일반, 오른쪽을 역변 상태라 부르겠습니다. 먼저 일반 상태를 봅시다. 파열 인격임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모든 스킬에 사랑과 증오 횟수를 소모하는 기믹, 일정 수치 기믹, 횟수 증가 기믹이 모두 붙어 있습니다. 기어코 삼 세대 충전 인격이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중요한 건 삼 스킬에 Magical Arcana라는 게 있는데 Magical Arcana를 얻으면서 Magical Arcana에 비례해서 피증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스킬은 쓰면 쓸수록 세진다고 볼 수 있겠는데 사실 리스크가 하나 있습니다. Magical Arcana에는 턴 종료 시 수치가 일정 수치이고 정신력이 일정 수치 이상이면 정신력이 일정 수치가 됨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이 기믹을 통해서 역변, reversed 상태에 돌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믹을 통해 역변 상태가 되면 파열 인격에서 침잠 인격으로, 더하기 코인 상태에서 마이너스 코인 상태로 변합니다. 다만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스킬부터 삼 스킬까지 그냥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삼 스킬에 정신력 회복이 붙어 있습니다. 이 기믹을 통해서 다시 마법소녀 등장 상태로 돌아올 수 있어요. 설명이 참 길어졌는데 간단하게 분석해봅시다. 일 스킬과 이 스킬로 예열, 삼 스킬로 극딜. 그러다 보면 변신하는데 다시 일 스킬과 이 스킬로 예열, 삼 스킬로 극딜. 그러다 보면 다시 돌아옵니다. 얘는 절자와는 다르게 상태를 마음대로 조정하기는 다소 힘듭니다. 어쨌든 내가 눈물 벼리기를 획득하지 않으면 그만인 절자와는 다르게 얘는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변신하게끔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지금 구조 자체는 딸깍만 해도 어떻게든 굴러가는 구조라서 그래요. 증돈은 에고도 받았죠? 에고도 같이 분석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질투 타격의 파열 침잠 에고입니다. 버프나 에이치피 회복 같은 util도 있고 증돈 인격이라면 추가로 예열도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게 있네요. 각성입니다. 아군에게 마법소녀의 영창을 부여합니다. 공위증과 피증인데 쏠쏠한 버프죠. 그리고 충전 횟수를 증가하거나 충전 횟수를 소모하는 공격 스킬의 최종 위력 증가도 붙어있습니다. 즉 파열, 침잠, 충전 모두 써먹을 수 있는 미친 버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 공격 가중치 증가도 있고 에이치피 회복도 있으며 Magical Arcana를 얻는 기믹도 있습니다. 일 턴에 증돈 에고를 갈겨버리고 삼 스킬을 써서 변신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자신은 충전 횟수를 얻고 적에게는 악당 표시를 부여하는 전반적으로 예열용 스킬이라는 인식이 드는 예고입니다. 그냥 일반 상태의 증돈이 극딜 직전에 쓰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아군이 극딜에 맞춰서 사용해줄 수도 있겠죠. 침식입니다. 각성에 비하면 임팩트가 다소, 아니 많이 부족합니다. 빵빵한 util로 채워져 있던 각성과는 다르게 침식에는 util이 없습니다. 피아 식별 불가라 아군을 쏠 수도 있는데 심지어 피증이 가득합니다. 그나마 있는 util이라고 하면 히스테리 어등인데 이걸 보고 쓰기에는 다소 리스크가 큰 스킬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침잠을 부여하고 충전 횟수를 소모하고 충전 횟수를 다시 얻는 그런 에고입니다. 심플하죠. 그리고 심플하게 셉니다. 문제가 있다면 그 심플하게 센 레이저가 아군을 향할 수도 있다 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총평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모션이 예쁩니다. 공통적으로 더하기 코인 상태와 빼기 코인 상태를 오가는 기믹이 나왔다는 점에서 새로운 시도라고 평할 만합니다. 하지만 이게 첫 시도다 보니 다소 성능은 높거나 낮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증돈은 삼 세대 충전, 모든 스킬에서 충전을 얻거나 쓰거나 비례해서 이득을 보는 새로운 방식의 충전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고무적이네요. 다만 가챠 계획을 짜고 계신 여러분에게는 다소 만류드리고 싶기도 합니다. 약 삼 개월은 못 쓴다는 단점이 있지만 다음 가챠는 하이라이트 홍루로 예상되고 있고 그 다음은 명일방주 콜라보 에고 픽업으로 예상되는 상황이거든요. 홍루도 어쨌든 일 주 기다리면 된다지만 명일방주 콜라보 에고 픽업은 못 뽑으면 평생토록 다시 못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구조의 인격이기 때문에 성능을 기대하시는 분께는 아쉬움이 남을 수 있다는 것도 큽니다. 그래도 뽑고 싶으시다 하면 카드를 뽑고 끼니를 거르라는 말씀밖에는 못 드리겠네요.